그리고 요놈을 그냥 그냥 깨끗이 씻혀갖고 쌀가리하고 섞어서 그냥 쪄놔도 맛있어.
이게 지금 제비쑥. 네네. 이거를 어떻게 정확히 해 먹어야 돼요?
그냥 쑥버무리 같이 해 먹어도 맛있고 떡에 찰떡에 찰떡.
찰떡으로요?
아, 그렇다, 그렇지.
찰떡으로.
이것만 하면 안 돼. 수고하고 섞어야
그러면,
이것만 해도 좋아.
돼.
아, 쑥을 섞어야 돼요?
섞어야 돼.
다무야,
네.
칼이 안 들어가.
아, 찰지다고.
칼져서 칼이 안 들어가. 우리도 해봤어. 엄청 찰져 응.
음, 네.
엄청 찰지고 맛있어.
이거 얼마나 오래셨죠?
2만 원.
네, 주세요.
2만 원이면 너무 싸.
전부 다 해서 그럼 겁나 싸요.
음. 예.
겁나 싸는 거예요?
3만
네.
나는 이거 내가 하루 댕겨본 게 알아.
원어치요. 잡아봐봐. 잡아봐봐.
먹으려고. 그리고 좋고 상태가 좋아.
하나하나 뜯어야 돼. 너무 흙한달 없어.
아, 그래요? 네.
아니 우구로 썩 올라올 텐데 참 좋구만.
예네. 아,
그리고 요거 약이요.
좋구만. 썩 올라오면 배가 가늘어져.
아,
그런데 이놈 통통하니 좋구만.
3만 원도 싸. 3만 원.
이놈 가지고 떡 겁나 많이 하고 섞어갖고.
아, 그래요? 그래요?
뭐, 뭐, 먼지 안 나나 있어요.
어, 아우, 네, 감사합니다.
언제 깨끗이 갖고 올게.
예.
2천 원만 더 주면 되겠다. 고맙다.